안녕하십니까. 도화명인입니다. 성격이 맞지 않아서 못 살겠다는 부부는 봤어도 속궁합이 너무 잘 맞아서 헤어지지 못하는 커플은 세상에 의외로 많습니다. 심지어 부부싸움으로 하루 종일 냉랭했던 날도 그날 밤 한 침대 속에서 화합하고 화를 풀고 잠이 든다는 놀라운 궁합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이처럼 진정한 속궁합은 단순히 육체적인 조화를 넘어 서로의 기운을 회복시키고 마음의 안정을 주는 운명적인 에너지를 뜻합니다. 이 인연과 함께하면 심지어 재물운까지 함께 상승하는 놀라운 조화를 만들어냅니다. 흔히들 겉모습만 보고 상극이라고 단정짓는 띠가 많습니다. 하지만 명리학의 기록에는 오히려 정반대의 오행 조화가 남아 있습니다. 쥐띠와 평생 떨어질 수 없는 운명적인 배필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혹시 천구백사십팔 년, 육십 년, 칠십이 년, 팔십사 년, 구십육 년, 이천팔 년생 쥐띠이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부터 쥐띠와 속궁합이 가장 잘 맞는 띠 세 개를 하나씩 공개할 텐데요. 첫 번째 띠부터 여러분의 상식을 완전히 뒤집을 테니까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면 앞으로 이런 좋은 기운의 이야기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놓치고 후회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쥐띠의 성향과 기운을 먼저 분석해 볼까요? 쥐띠는 십이지에서 자에 해당하며 수의 기운을 가장 강하게 품고 있는 존재입니다. 쥐띠의 성향과 오행 분석 심화. 쥐는 동양 철학에서 생명력, 지혜, 그리고 유연한 포용력을 상징합니다. 물은 언제나 낮은 곳으로 흐르며 조용히 모든 것을 적시죠. 겉으로는 티가 나지 않지만 결국 큰 강을 이루고 파도처럼 세상을 움직이는 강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쥐띠입니다. 쥐띠는 민첩한 움직임처럼 빠른 판단력과 순발력이 몸에 배어있고 뛰어난 경제적 감각으로 돈의 흐름을 잘 읽습니다. 쥐의 기운의 특성상 상황을 읽어내는 직관력도 매우 뛰어납니다. 이런 성향 덕분에 인간관계에서 신뢰를 얻지만 동시에 지나치게 생각이 많아 사소한 일에도 불안하거나 예민해질 때가 많습니다. 늘 안정이라는 키워드를 마음속에 품고 있어 이를 해소할 파트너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쥐띠는 마음이 편해야 몸도 자연스럽게 이완되고 속궁합에서도 최고의 오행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사랑을 할 때도 내가 이 사람과 함께 있으면 영혼까지 편안한가? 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도화명인의 심층 분석은 바로 이 영혼의 안정을 찾는 데 집중됩니다. 잠깐, 지금 당신의 정확한 속궁합과 결혼 가능성이 궁금하십니까? 오늘사주 프로필에서 지금 바로 문의하고 그 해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쥐띠와 속궁합 좋은 띠 랭킹 분석. 삼 위 용띠, 신자진삼합의 추진력과 비전. 쥐띠와 용띠는 역시 신자진삼합을 이루며 열정과 안정이 공존하는 궁합입니다. 용띠의 토와 화가 섞인 강렬한 에너지를 쥐띠의 수의 유연함이 자연스럽게 감싸줍니다. 용띠의 거침없는 추진력은 쥐띠를 새로운 도전으로 이끌고 쥐띠는 용띠의 열정을 세밀하게 조율하여 안정적인 성공을 이끄는 원동력이 됩니다. 특히 용띠의 대범한 카리스마는 쥐띠가 평소 느끼던 불안감을 크게 덜어주고 속궁합에서도 용띠의 열정적인 성향이 쥐띠의 섬세함과 만나 뜨거우면서도 세심한 케미를 만들어냅니다. 재물운에서 이들은 도전 정신과 치밀한 계획의 완벽한 조화로 큰 목표를 함께 이룹니다. 이 위 신띠 원숭이 신자진삼합의 지혜와 활력. 쥐띠와 원숭이띠는 만나자마자 코드가 맞는 티키타카가 시작됩니다. 이 조화는 신자진삼합의 기운입니다. 원숭이띠는 진의 기운과 연관이 깊은데 쥐띠의 수기운은 이 금속을 맑게 씻어 더욱 빛나게 하는 금생수의 상생관계가 형성됩니다. 신자진삼합은 지혜, 활동력, 재물창고를 상징합니다. 원숭이띠의 유머와 창의력은 쥐띠의 예민함을 녹여주고 신선한 자극을 줍니다. 재물론에서는 원숭이의 직관적인 아이디어와 쥐띠의 정밀한 전략적 계산이 만나 놀라운 시너지를 발휘하여 새로운 돈벌이를 만드는 데 유리합니다. 이들의 관계는 시간이 지나도 쉽게 질리지 않고 친구처럼 편안함과 연인 같은 설렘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일 위 소띠, 자축육합의 안정과 조화. 쥐띠와 소띠는 자축육합의 원리로 운명적인 천생연분이 됩니다. 육합이란 두 지지가 합하여 강력한 결속력을 만들어내는 최고의 길신 조화입니다. 소띠의 묵직한 토 기운은 마치 흐르는 물이 든든한 흙벽을 만난 듯 쥐띠에게 흔들림 없는 안정과 심리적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쥐띠가 머리가 빠르고 계획을 세우는 데 능하다면 소띠는 토의 성실함으로 그 계획을 묵묵히 실천하여 현실화합니다. 이처럼 서로 부족한 점을 완벽하게 보완하는 것이 자축육합의 핵심입니다. 재물운에서도 이들의 조화는 놀랍습니다. 쥐띠의 예리한 기회 포착과 소띠의 변치 않는 인내심이 만나 가정이나 사업이 매우 안정적이 됩니다. 특히 소띠의 느긋함 속에서 쥐띠는 평소 느끼던 불안감을 내려놓고 더 깊은 심리적 만족을 느끼게 됩니다. 소띠는 쥐띠의 가장 든든한 울타리이자 마음의 안식처가 되어주는 존재입니다. 피해야 할 띠, 심층, 분석, 자오충의 파국. 자, 이제 쥐띠가 절대 피해야 할 띠를 명리학적으로 심층 공개합니다. 바로 오화를 품은 말띠입니다. 이것이 자오충입니다. 우라불이 정면 충돌하는 충은 관계에서 극심한 불안정성과 잦은 다툼을 유발합니다. 쥐띠의 지혜로운 수는 말띠의 뜨거운 화를 끄려 하고 말띠의 화는 쥐띠의 수를 증발시켜 버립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장점을 깎아내리며 감정 소모가 심해져 결국 관계가 파국으로 치닫기 쉽습니다. 도화명인이 전합니다. 운명의 충돌을 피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복입니다. 오늘 이야기한 소띠, 원숭이띠, 용띠는 쥐띠의 장점을 더 빛나게 해주는 최고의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 속궁합은 몸과 마음의 리듬이 자연스럽게 맞아떨어져 스트레스가 줄고 마음이 안정되는 경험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주변의 쥐띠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경험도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남겨주십시오. 그리고 당신의 운명적인 짝과 피해야 할 한충을 아는 도화명인의 심층 궁합 분석은 채널 설명란 또는 고정 댓글 링크에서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